어, 오늘은 어, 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 어, 경기도 남양주시 마석에 왔습니다. 아, 나서, 마석의 화도 아이씨 부근 창현교차로의 다리 위에 있습니다. 어, 남양주시 시내 쪽에서, 마석 시내 쪽에서 흐르는, 어, 아파트 주변 사이로 흐르는 그런 아파트인데 경치는 참 좋습니다. 아, 저 멀리 학도 보이시죠? 예. 이 지역 자체에서 크게 오염이, 오염이 될 만한, 어, 그런 곳은 없을 텐데 사실은 보기와 다르게 에, 하천은 지금 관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좀 깨끗한 그런 곳이면 얼마나 좋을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물들이 모든 곳에 많았으면 좋겠습니다.